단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대요. 근데 저에게 단 한 번도 없던 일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너무나도 갑작스럽지만 내일 당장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밤잠을 설친 전데요. 아니, 제가 이사한 지 지금 몇 달 됐지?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아니, 다섯 달밖에 안 됐거든요, 지금? 서울에서 집을 두 번이나 옮겼어요. 근데 제가 어제 샤워하다가 억까를 당했거든요. 갑자기 벽에서 막 찌지직 찌지직 하더니만 천장에서부터 벽까지 찌지직 찌지직 하더니 제가 딱 물 끄고 뛰쳐나왔거든요. 진짜 홀라당 <laughs> 벗은 채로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제 벽 타일 안에서 뭐가 무너졌나 봐요. 그래서 벽이 튀어나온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어제 심지어 밤 열두 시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그 이후에도 계속 계속 그 난리를 치더니 아, 차라리 지금 나가서 어차피 잘 데도 없으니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겠다 싶어서 지금 자고 지금 아침 여덟 시부터 바리바리 일어났는데요. 일단 제가 일어나서 화장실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. 지금 가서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문 닫아놨었거든요. 무서워가지고. 아주 보이세요? 이게 이렇게 봐야 돼요. 이렇게 지금 튀어나온 거 여기 보이시죠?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. 아, 지금 이게 잘 안 보이나? 아, 지금 겁나 튀어나왔거든요? 어떻게 보여요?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? 아, 지금 옆으로 봤을 때 얘가 진짜 여기가 겁나 볼록 튀어나왔는데 지금 어제 샤워하는데 여기서부터 갑자기 지지직 지지직 하더니 이렇게 소리가 나더니만 얘가 갑자기 우당탕탕 하더니 옆이 이렇게 튀어나왔어요. 진짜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조금만 있다가 바로 집을 알아보러 부동산에 가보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제가 여기 이 집에 들어올 때 알아봐 주셨던 부동산 아저씨한테 부탁드려가지고 삼십 분 뒤에 집을 보러 가기로 했고요. 그 집이 마음에 안 들면 저희 동네 근처에 있는 부동산 가서 직접 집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 아저씨께서 오시기로 하셔가지고 그 전까지 저는 마사지 하면서 폰 충전이나 하고 있을게요. 이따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. 제가 방금 집을 보고 왔거든요. 근데 오늘 내일 나갈 수 있는 집이 딱 두 군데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둘 다 보고 왔는데 일단 첫 번째 집은 지금 집보다 훨씬 작아지는데 지금 사는 집이랑 월세는 똑같고요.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래서 탈락이고 <laughs> 두 번째 집은 방이 하나 더 생겨요. 근데 월세가 십만 원이 비싸져요. 근데 이 집은 사실 제가 마음에 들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나도 갑작스럽지만 내일 당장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. 두 번째 집으로 계약을 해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큰일 난 게 오늘 편집하고 하려고 했는데 내일 당장 이사를 가야 돼서 오늘 지금, 지금부터 이삿짐을 싸야 돼요. 아 진짜 미치겠네. 왜 나한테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? 내년에 잘 되려고 이러는 거겠죠? 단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대요. 근데 저에게 단 한 번도 없던 일이 생겼습니다. 세상이 억까하네. 진짜 그나마 다행인 건 제가 수, 목, 금, 토, 토요일까지 사 일이나 쉬어가지고 다행히 이사를 할 시간적 여유는 되네요. 미치겠네. 아무쪼록 일단 뭐 좀 챙겨 먹고 짐을 좀 싸볼게요. 네. 자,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말이 있죠. 이삿짐을 <laughs> 싸려면 뭐든 먹어야 되니까 너무 막막하지만 사과 먹으면서 긍정회로를 <laughs> 돌려보도록 할게요. 쉬엄쉬엄 준비하면서 이렇게 정리를 여기 다 했고 드디어 여기 한 군데를 다 했고요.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제가 이제 여기도 좀 많이 비웠거든요. 엄청 가득 차 있었는데 거의 다 비웠고 이제 다음은 화장실에서 뺄 것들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이 차 짐 싸기가 완료되었고 여기 러그도 뺐고 음... 또 뭘 해야 될까? 이제 신발장? 신발장 정리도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. 큰 짐들은 이렇게 다 빼냈고요. 이 차 작업 다 비워줄게요. 아, 아, 아. 다 비워냈고 진짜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, 이러다가 못 나가는 거 아니야? 입구를 다 막게 생겼네. 미치겠네.
짠! 이렇게 짐을 다 쌌어요. 솔직히 싼 시간만 하면은 한 세 시간? 네 시간 만에 다 쌌는데 대박이죠. 사실 여기는 내일 자고 일어나가지고 싸려고 냅뒀고 여기 옷도 다 빠졌어요. 이렇게 쫙 다 빠졌고 저는 밥도 먹고 와서 지금 배가 너무너무 부르고요. 사실 아직까지도 제가 <laughs> 내일 이사 가는 게 안 믿기는 지금인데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심란해가지고 좀 전에 밥 먹으면서 맥주 한 잔을 하고 왔습니다. 맨정신으로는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, 지금. 저는 하루아침에 짐을, 집을 잃었지만 긍정회로 나는 <laughs> 일 년에 세 번을 이사를 가는 이런 흔치 않은 기회를 얻은 자랍니다. 아무쪼록 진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내일이 오기만을 기다려볼게요. 안녕.
좋은 아침이에요. 아니 어제도 밤에 누웠는데 자꾸 화장실에서 찌직 찌직 찌지직 막 이러면서 또 막 무너지려는 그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무서워가지고 잠을 못 잘 뻔했는데 또 잘 잤어요.
방금 이제 부동산 아저씨 오셔가지고 계약서 쓰고 잔금 입금까지 다 해드리고 이제 곧 이사 아저씨가 오시기 때문에 냉장고 냉동실을 비우고 있습니다. 이제 진짜 찐막 짐 싸기가 다 끝이 났고 이렇게 냉장고 냉동실도 다 비웠고요. 집과의 작별 인사. 잘 살았다. 잘 살았다. 단 한 번도 안 보여드렸었는데 저희 집 <laughs> 이사 가서 룸투어를 한번 해볼게요. 잘 살았다. 진짜 끝.